오늘은 빌립보서 강해 두 번째 시간, 우리의 시민권, 우리의 시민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신분증 갖고 있나요? 우리 고3 친구들 주민등록증 나왔어요? 한번 자신 있게 한번 꺼내 보시죠. 얼마나 예쁜 사진이 있는지. 우리 1, 2학년 친구들도 혹시 학생증 갖고 있나요? 예, 여러분 신분증 한번 꺼내 보시죠. 예. 아직 미성년인 친구들이 대부분이라 신분증이라 할 만한 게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 아직 없으니까 학생증일 텐데요. 예. 여러분, 우리의 소속, 우리의 국적, 우리는 어느 나라 백성입니까? 한번 옆 친구에게 예쁘게 나온 신분증 사진이나 한번 보여줘 보세요. 목사님 어제 그래서 저녁에 한번 찾아봤어요. 주민등록증도 있고 또 늘 가지고 다니는 운전면허증을 가장 중요한 신분증으로 사용하죠. 거기에 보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확인이 되어 있죠. 그리고 또 해외에 나가게 되면 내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받아야 될 권리와 보호를 얻기 위해서 또 해외 나갈 수 있도록 여권을 들고 나가게 되죠. 예. 서랍을 찾아보니까 고등학교 목사님의 고등학교 학생증부터 대학 학생증, 대학원 다닐 때 학생증, 그리고 바뀌기 전에 주민등록증과 운전면허증까지 다 있더라고요. 그중에 몇 개만 가져와 봤어요. 이스라엘에서 공부할 때 히브리 대학교 학생증인데 이 학생증을 가지고 보안 검색대를 통과해야만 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우리나라는 여러분 편하게 고등학교나 뭐 다른 대학 캠퍼스도 편하게 방문하지만 그것은 이제 테러가 많은 곳이라 학생증과 또 신분이 확인된 사람만 보안 검색대를 통과해서 학교 정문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학교에 수업 들으러 캠퍼스에 등교하면 9시 수업이면 한 8시 한 2, 30분에 미리 줄 서서 한 명 한 명 보안 검색, 가방 검색하고 주머니 보고, 저는 외국인이라 동양인이라 또 한 번 더 이렇게 검색하고 통과시켜줬던, 그래서 이 신분증이 참 중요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루살렘에서 사역할 때 예루살렘에 있던 그 한인교회 주일날 아침에 성도님들과 여러분 같은 청소년들을 이렇게 모셔오기 위해서, 예배 드리기 전에 모셔오기 위해서 안식일 아침, 샤밧날 아침이면 차량 운행을 했어요. 예루살렘과 베들레헴, 여리고 일대를 다니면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모셔오는 기쁨이 있었어요. 근데 운전하다 보니까 무면허로 운전하고 있던 거예요. 한국에서 가져갔던 국제운전면허증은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비싼 돈을 주고 텔아비브 수도까지 가가지고 발급받은 이스라엘 면허증이에요. 예.
성도님들을 모시고 교회 차량을 운행하는데 무면허로 운전하면 불법을 행하면 안 될 것 같아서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 다 그냥 괜찮다고 얘기했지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수업이 없는 날 하루 수도 텔아비브에 가서 한국 대사관에 가서 어렵게 어렵게 비싼 돈을 주고 발급받은 면허증인데 지금은 뭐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까 하나 빌려왔어요. 우리 환희의 신일고등학교 학생증이에요. 여러분 대부분 다 갖고 있을 것이고요. 어떤 학교는 이 뒤에 바코드가 있고 또 어떤 좋은 학생증 카드에는 다 교통카드 기능이 담겨져 있어서 여러분들 버스나 지하철 이용할 때 쓰고 있죠. 이렇게 신분증이나 학생증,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 그리고 여권과 같은 것은 우리의 소속이 어딘가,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느 나라 국민인가를 확인해 줍니다. 그것은 내가 대한민국 국민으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누릴 수 있는 권리와 또 국가로부터의 보호를 받는다는 확인된 증서와 같아요. 여러분이 어느 학교 학생이라고 하는 그 신분증은 청소년기에 여러분들의 신분을 보장해 줄 뿐만 아니라 그 학교로부터 지도받고 보호받고 있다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우리의 시민권과 우리의 국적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길 원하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국적이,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 분명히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한번 보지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편지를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 보내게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터키의 소아시아 지역에서 열심히 선교 사역을 하다가 아시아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더 능력 있게 증거하길 원하고 있을 때 그날 밤 한밤중에 환상 가운데 마케도니아 사람을 보게 돼요. 마케도니아 사람은 아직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던 백인이었고 유럽 사람이었어요. 마케도니아 사람은 환상 중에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바다 건너, 지중해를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거죠. 아직 유럽 땅까지 하나님의 복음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널리 증거되지 않았기 때문에 죽어가는 우리 이 땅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건너와 우리를 도우라는 그 환상 가운데 깨게 되고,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은 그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 믿고 배를 타고 드로아에서 사모드라게를 직행하여서 네아폴리, 뉴폴리스라고 하는 유럽 땅에 도착해서 좀 더 내륙으로 돌아가 마케도니아의 첫 성이고 가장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였던 빌립보에 도착하게 돼요.
빌립보는요, 사도 바울의 유럽 선교 사역의 첫 번째 방문했던 도시였습니다. 그곳에서 물가에서 만났던 한 믿음의 여인, 자색 옷감 장사했던 루디아와 그의 집에 세례를 다 베풀고 그 믿음의 여인의 가정집에 교회를 개척하여 설립하게 됩니다. 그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어요. 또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되는 어려움을 겪게 되기도 했는데 감옥문이 열렸을 때 자결하려고 했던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여서 간수와 그의 모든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를 베풀어서 빌립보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로부터 약 15년이 지났어요. 사도 바울의 2차 선교 여행 이후에 약 15년이 지나서 지금은 주후 AD 약 63년경쯤으로 추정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요, 이제 순교하기 한 4, 5년 남았을 때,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감옥에서 15년 전 개척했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니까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그들이 교회 안에서 건강하게 성경 말씀을 붙잡고 주 안에서 아름답게 세워져 간다는 기쁜 소식을 들으니까 기쁨과 감사가 넘쳐서 그들을 향해 보낸 사랑의 편지, 기쁨의 서신서가 바로 빌립보서였어요. 너무나 아이러니하게도 로마 감옥에 갇혀서 언제 죽을지 사형을 받을지 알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교회를 생각하고 성도들을 생각할 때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쳤다고 빌립보서는 16번이나 기쁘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장 20절의 본문은 이런 배경에서 쓰인 말씀이에요. 이제 곧 사형이 선포되면 죽게 될지도 모르는 인생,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유대인들에게 고발을 당하고 로마 정부로부터 핍박과 박해를 받으며 캄캄한 감옥에 갇혀 있을 그때 사도 바울은 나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생의 전부가 되시기 때문에 죽어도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장 20절 말씀 한번 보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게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한다. 살든지 죽든지 사나 죽으나 내가 주를 위해 살기 때문에 괜찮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을 구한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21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21절 시작. 죽는 것도 유익하다 쓰고 있어요. 바울이요, 로마 감옥에 쇠사슬에 착고에 채워진 채로 갇혀 있는 상태예요. 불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캄캄한 어두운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묶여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은 묶여 있지 않고 세계 열방을 향해 사방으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복음은 묶이지 않고요, 그 말씀의 자체적인 생명력이 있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열방을 향해 로마 제국의 구석구석까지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기쁘다 기쁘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감옥에서 사형을 언도받아서 곧 죽게 되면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 예수 그리스도 품에 안기게 될 것이니 그것도 기쁜 일이요. 감옥에서 풀려난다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의 응답으로 내가 감옥에서 풀려나게 된다면 다시 너희들을 만나고 복음을 더 많은 곳에서 증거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내게 기쁜 일이다 이야기하는 거죠. 살든지 죽든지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만을 위해 죽는 것도 유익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믿음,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우리는 아직 10대 청소년이고 지금까지 살아온 날이 이만큼이라면 앞으로 살아갈 날은 훨씬 더 많이 있고요. 의료기술과 과학이 발달해서 100세 시대가 아니라 120, 150세대 우리의 수명을 연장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육신의 몸으로 오래 살고 길게 사는 그것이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살든지 죽든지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만을 위해, 내가 이렇게 살다가 주님의 영광스러울 때 하나님 부르시면 저 천국에 올라갈 때 죽는 것도 내게 유익하다 고백하는 천국을 소망하는 진짜 진정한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갖고 있는 이 땅을 살아가는 마음이에요. 지금 당장 시험을 코앞에 두고 취업을 준비하는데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아서 수능 때문에 수시 때문에 당장 지쳐 쓰러질 것 같고 혹 죽을 만큼 어려운 순간이 있을지라도 살든지 죽든지 내가 지금 살아있다면, 내게 지금 생명을 주셔서 오늘 하루를 힘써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이 있다면 주를 위해 살아갑시다. 27절 말씀입니다. 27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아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렇게 썼어요. 이 빌립보서 말씀을 전도사 시절에 한 학기 동안 연구를 했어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생활하라 이렇게 썼어요. 아, 살라는 뜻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헬라어를 공부하고 헬라어 원문으로 성경을 읽게 되었을 때 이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 사회 시간에 여러분 정치 시간에 다 배웠을 텐데요. 폴리스가 뭐죠? 폴리스? 로마 그리스에서 발생됐던 폴리스, 도시국가를 말하죠. 도시국가. 폴리스로부터 도시국가가 생겨나고 거기에서 그 고대 아테네 민주주의가 시작되게 되는 거잖아요. 폴리스 하면 도시국가를 의미하고요. 도시를 의미하죠. 그리고 폴리테스 하면 시민을 의미하죠. 시민, 폴리테스, 시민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 생활하라라고 쓴 그 헬라어 원문 동사를 보니까 πολιτεύω라고 썼어요. πολιτεύομαι, πολιτεύω라고 썼는데 그 πολιτεύω의 어원이 폴리테스 시민, 폴리스 도시 국가를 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πολιτεύομαι라고 생활하라 쓴 것은 시민답게 살아라, 시민 생활을 해라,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당시에 이런 말들이 로마 제국하에 그리스 헬라 문화권하에 πολιτεύομαι 하면 로마 제국의 시민답게 살아라, 로마의 시민권자답게 품위 있게 교양 있게 살아라, 이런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런 헬라 문화가 충만했던 그 빌립보 도시에서 πολιτεύομαι, 시민답게 살아라 쓰고 있는데 그 시민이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시민, 하나님 나라, 저 하늘나라 천국의 시민된 자로 시민답게 천국 백성답게 살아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것이 28절에 보니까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는 멸망의 증거가 된대요. 누가요? 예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 하메시아, 예슈아 구원이라는 이름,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그런 이름을 갖고 있는 예수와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는 구원의 증거가 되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 복음의 힘이 멸망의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멸망. 왜요? 예수님이 생명이고 곧 구원인데 예수님을 믿지 않고 거부하고 거절하고 하나님이 없다 하면 이미 심판을 받아 죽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가 되지만 우리에게는 구원의 증거가 된다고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우리가 성취하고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슨 일에든지 하나님께로부터 난 구원의 증거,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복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3장 말씀이에요. 3장 18절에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편지를 쓰는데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펜 끝을 들어서 한 글자 한 글자 써내려가고 있어요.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는데 이제도 또 한 번 말하는데 내가 지금 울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 말을 너희에게 전한다. 여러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주님을 거부하고 복음을 듣고도 듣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된 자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내가 안타까움의 눈물로 너희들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는 것, 예수님을 떠난 자, 복음을 거부하는 자, 그들의 인생은 멸망과 같다라고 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3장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한다. 그들의 신은 뭐라고요? 배라고 했죠. 배. 말씀 한번 보여주세요. 그들의 인생의 끝은 멸망일 것이다. 예수 생명이 없는 자들에게 지옥 영원한 형벌이 기다려지는 것이요, 그들의 신, 그들이 신으로 숭배하는 것은 그들의 배라는 거예요. 위장과 내장을 말해요. 먹고 마시고 배불리 사는 그 삶을 그들의 신 삼아 그들의 우상 삼아 살아간다는 거예요. 단지 우리의 배, 위장과 내장만 채우는 식욕뿐만 아니라 육신의 몸으로 이 땅의 모든 탐욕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요, 물질 만능, 황금 만능, 자신의 안위와 번영만을, 잘 먹고 잘 사는 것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인생을 그들의 신은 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배고프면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하며 하나님 주시는 대로 먹고 마시며 이 땅에서도 천국의 식탁을 누리지만, 그러나 단지 우리의 배와 육신의 안목과 이생의 자랑만을 추구하며 물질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그 세속적이고 통속적인 가치만 따라간다면 바울이 지적한 것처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고 그들의 신은 배와 같다는 것입니다. 땅의 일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청소년기에 여러분 왜 열심히 공부하고 취업을 준비하고 20살 이후에 청년의 삶과 미래를 꿈꾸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나의 배만을 채우기 위해서, 내 육신의 정욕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내 안목의 만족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상대적으로 세상적 가치를 비교했을 때 좀 더 잘 살아보고 좀 더 높은 곳에 올라가고자, 그런 목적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두 발을 땅에 딛고 살아가지만, 그래서 늘 땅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생존과 생계와 생업과 우리 삶의 형편들을 살펴야 되지만, 그러나 우리 머리가 하늘을 향해 있듯이 이 땅의 현실 속에 발 딛고 살아가면서 동시에 늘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머리, 우리의 삶의 지향은 저 하나님 나라, 우리의 시민권이 속해 있는 저 천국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식욕을 비롯한 육신의 욕망과 물질에 대한 만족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땅의 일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일을 깨닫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인생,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생의 본분이요 삶의 목적인 것이죠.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 하나님이 어디 있어? 내 눈에 만족스러운 대로, 내 몸이 추구하는 대로 그렇게 살겠다 하는 자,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 무신론자들을 성경은 죄인이고 악인이라고 쓰고 있어요. 우리 시편 10편 4절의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없다 하는 교만한 사람, 그는 그 뻔뻔한 교만한 얼굴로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없다 하는 이 무신론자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 성경은 악인이요 죄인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을 영접하여 구원의 기쁨의 확신을 누리기 전에는 이렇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왔던 죄인된 인생이었는데, 이제는 생명의 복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모여서 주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며 우리의 삶과 생명을 하나님의 것이라 고백하며 예배하게 되는 복된 자가 되었지요. 혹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의 가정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고 하나님 없다 하는 어머니 아버지가 계시고 형 누나 언니 동생 있다면, 여러분 한 사람, 믿음의 한 사람, 눈물의 기도, 믿음의 간구를 통하여서 너와 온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복된 생명의 역사가 여러분 가정 가정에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3장 20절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이 어디 있는지 사도 바울이 정확하게 쓰고 있어요. 그 얘기는 아까 1장에서 나왔던 시민답게 살아라 그 말씀의 결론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 천국의 시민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자는 거예요. 우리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영어로 함께 읽습니다. 짧으니까 우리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But Jesus Christ. 예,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대요. 왜? 우리는 우리의 citizenship, 우리의 시민권 저 하나님 나라 천국에 있으니까. 우리 중에도요 해외에서 생활하고요 유학 갔다 오고요 또 부모님 따라서 어렸을 때 이렇게 해외 거주했던 친구들이 있어서 아마 그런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해외에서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이방인으로 산다는 것, 외국인으로 나그네로 산다는 것, 어떨 때는 좀 서럽고 어떨 때는 힘든 일들을 경험하기도 해요. 자주자주 그랬어. 한국에서 우리 목사님 이스라엘 땅에서 잘 먹지 못하니까 김치라던가 된장이나 고추장 같은 걸 이렇게 항공 우편으로 보내왔어요. 밀봉을 하고 팩을 하고 이렇게 해서 보내왔어요. 우체국에 연락이 왔습니다. 국제 소포가 왔다고. 찾으러 갔어요. 제가 아니라 우리 친구 목사님 얘기야. 같이 갔어요. 근데 우체국에서 직원이 이거 한번 열어보라는 거지. 열어봤어요. 예, 그 우체국에는 테러가 일어난 것처럼 그 이스라엘 그 오피서가 하얀 그 위생 장갑 같은 걸 끼고 이렇게 막 다 뒤집어 헤매는 거예요. 여기 혹시 뭐가 폭탄이라던가 뭔가 위험한 거 들어있지 않나. 그리고 이게 뭐냐는 거지. 아무리 설명해도 된장을 이해 못하는 거야. 그들이 볼 때는 그게 마치 사람의 몸에서 나온 그것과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헤집고 이게 뭐냐고, 이게 먹는 거라고, Korean traditional 음식이라고 다 헤집고 나더니 이거 줄 수 없다고, 위험한 물질이라고, 비싼 돈을 들여서 소포를 보내온 정성스러운 그것이 받지 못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어요. 이스라엘 뭐 워낙 테러와 분쟁이 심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어디를 방문하거나 통과할 때 한국 사람 대부분 얼굴이 여권이어가지고 코리아님 나 한국에서 왔어 그러면 무사 통과였지만, 어떨 때는 저 어디서 분쟁이 나고 테러가 있으면 돌아다닐 때 경찰이 계속 검문 검색 수색을 하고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빌립보 도시는 어떤 도시였냐? 로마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로마의 시민들이 모여 살던 도시였어요. 여러분, 로마의 초대 황제 옥타비아누스, 우리 성경에는 아우구스도라고 나오는 아우구스토스가 로마에서 내전이 발생했을 때 빌립보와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때 빌립보의 군대와 철저하게 싸워서 다 그들을 패배시키고 이겼어요. 그 군대를 다 해산합니다. 그런데 이 옥타비아누스가 현명한 왕이었잖아요. 어떻게 했냐면 그 자기가 패배시키고 해산한 그 군대에게 빌립보 도시의 통치와 그 삶의 영유권을 맡겨놨어요. 그러니까 옥타비아누스 황제에게 패한 로마의 군대 내전을 일으켜서, 이렇게 말하자면 국가의 반란을 일으켰던 그 반란군에게 군대를 해산시키고 빌립보 도시를 통째로 내어준 거예요. 여기 살아라, 정착해라. 그래서 로마의 퇴역 장교들, 군인들, 로마의 시민권자들이 빌립보 도시에 그대로 살게 됐어요. 그래서 빌립보 도시의 로마의 시민들은 다 로마 황제를 좋아하고 충성을 다하고 주와 구원자, 주와 구세주라고 황제를 숭배하는 황제 숭배 사상이 융성하였던 그런 도시가 빌립보였어요. 그 빌립보에서 주와 구세주를, 황제가 우리 주와 구세주가 된다고 고백했던 황제 우상 숭배가 충만했던 그 도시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주와 구세주 그리스도가 되신다고 고백했던 예수 믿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갖은 박해와 핍박을 받고 도시로부터 왕따를 당하고 고난에 처하게 된 거예요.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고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따라 믿음으로 살다가 고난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공감하면서 눈물로 호소하기를, 믿음을 지켜서 로마의 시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의 시민으로 살자, 이렇게 말씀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우리의 인생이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서울의 시민으로, 경기도의 도민으로, 한 학교의 학생으로 속하여 살아가는데요. 이 땅에선 그런 소속을 가지고 국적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천국의 백성으로 천국 백성답게 이 땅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백성답게 살라는 거예요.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느 날 밤에 제가 서재에 앉아서 말씀을 펼쳐서 이렇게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데 제 어린 아들, 6살 아들, 유치원 다니는 아들이 이렇게 서재에 들어왔어요. 서재에 보통 설교를 준비하니까 잘 안 들어오는데 이렇게 한 번씩 와가지고 아빠 책상에 의자에 앉아가지고 아빠가 뭐 하는지 보는 걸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여러분 얼굴을 거의 다 알아요. 네, 고등부 예배 찍은 사진들을 홈페이지 들어가서 얘는 누구고 얘는 누구고 이렇게 보여주니까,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아빠 얼굴 나오면 좋아하고 이러는데, 그날도 마찬가지로 설교에 한참 집중하고 이제 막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 하는데 아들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아빠 설교 준비에 내치지 않고 우리 아들을 이제 무릎에 앉혀가지고 이번 주에 고등부 형 누나들이랑 이런 말씀 나눌 거야 하고 빌립보서 1장부터 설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이제 곧 지루해서 나가야 되는데 이제 잘 조근조근 잘 듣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내가 질문했습니다. 이름은 수훈이에요. 수훈아, 너 어느 나라 백성이야? 너 어느 나라 백성이지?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똑똑하게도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6살 난 아이가 참 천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질문을 다시 했어. 아니, 우리나라 말고 우리나라 말고 우리 어느 나라 백성이지? 다시 한번 이렇게 그 1차적인 그런 아주 단순한 차원의 질문이 아니라 좀 고차원적인 질문을 던졌어요. 우리나라 말고 우리 또 어느 나라 백성이지? 그랬더니 이 아이가 서울 광염교회 유치부에서 열심히 배운 이 아이가 너무 놀라운 말을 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난 하나님 나라 백성이야. 이 멋진 말을 하고 유유히 빠져나갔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번 주 설교는 끝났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우리는 다 하나님이 만든 인생입니다. 목사님이 자주자주 여러분들을 축복하듯이 여러분은 다 하나님 아버지의 존귀한 아들, 사랑받는 딸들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소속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이 우리의 주소가 되고 저 하나님 나라, 저 하늘, 저 천국이 우리의 국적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말할 때 그 말씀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먼저 천국 시민답게 살아가며 오늘 하루의 삶이, 내일의 중간고사가 우리의 입시와 취업과 청소년기의 삶과 우리 평생의 일생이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된 인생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천국을 확장하며 천국을 살자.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천국을 확장하며 살아가다가 천국을 살다가 저 천국에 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